아니, 엄마 아빠에게 죽어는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은 사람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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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난 아저씨 좋아하는데? 돈 잘 주는 사람 아저씨라고? 오마이 옆에. 나는 그런 말을 한마디도 그런 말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밤에 아저씨한테 돈을 받는 일을 해.
<laughs> 야, 아리가또. 예, 나는 밤에 아저씨한테 돈을 받을 일을 해요. 감사합니다. 고맙다냐? 아니, 돈으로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오해가 된다고 그런 말을. 야, 한국 사람은 진짜 머리가 좋지 않아? 센스가 레전드다. 이거는 호메르 코토바. 일본 남자는 센스가 아닌데 뭔가 나나로 매운맛이 없다고 해야 하나? 아, 착하는데 웃기는 그런 센스는 그냥 없고 그냥 아, 일본 남자는 뭐가 좋아요? <laughs> 사실 나는 한국 남자가 더 좋다는 생각이 있는데 좀 로맨틱하나? 아, 서서 꽃을 준다거나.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하나 있다. 가족을 진짜 소중하는 모습? 일본은 엄마 아빠에게 바보 죽어라. <laughs> 영원히 얼굴 보고 싶지 않아. 조금. <laughs> 너무 참. 엄마 아빠에게 그런 말을 안 하는데 막 죽어라 정도는 학생 때 말한 적이 있어. 게임 하는데 시끄럽다고 죽어라 하는 말을 한마디, 아마도 모르겠지만 나도 뭐 이제 기억이 없어. 무섭다고? 아니, 시슌기 아니잖아, 시슌기. 사춘기는 반드시 있고. 아니, 엄마 아빠에게 죽어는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은 사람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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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진짜, 야, 반드시 말해. 아니, 사춘기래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다. 제때 거짓말. 귀여운 척을 하는 거. 귀여운 척. 아, 나는 인생에서 한 번도 애 나쁜 말도 한 적이 없다요. 이런 느낌이야, 진짜로. 아니에나, 아니에나. 말도 안 돼. 아무리 사랑해도 반드시 말해. 아무리 그래도 시내까지는 안 한다고요? 한국 사람 착하다. 진짜 자기 가족들 소중히 생각하고 에라이네. 일본인들 다 했지? 요즘 한국에 착한 사람 보기 힘들다고. 혹 도망쳐야 돼. 도망쳐!